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23절에서 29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13장 23절에서요 29절까지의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무엘하 13장 23절에서 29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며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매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마지막 절 함께 보겠습니다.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자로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사무엘하 13장 중반절 말씀인 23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어제 이제 1절부터 13장이 시작되었었는데요. 이 사무엘하 13장부터 그리고 앞으로 쭉 보게 될 그 19장까지의 말씀은요, 이 다윗 가문의 엄청난 암흑기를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가정에 일어난 불화들, 이런 불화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불화의 작은 씨앗, 이 불을 지피게 된 것은 안타깝게도 다윗부터 시작되었었죠. 이 다윗이 죄의 그 씨앗 아주 조그만 거를 불을 붙이게 되면서요, 막 점점 막 커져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취하는 범죄를 저지른 이 다윗의 삶의 모습, 그의 악한 모습을요, 이 아들들이 알게 모르게 조금 조금씩 또는 더 커지게 막 닮아가는 것이 이제 계속 나오게 됩니다. 먼저 어제 보았던 이 다윗의 장남인 이 암논은요, 그의 이복누이 다말을 이 정욕으로 사랑하죠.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성폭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무책임한 행동에 또한 책임을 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의 이러한 무책임한 행동은요, 먼저는 다말이라는 한 여인에게 큰 상처를 주었고 또 그의 오빠인 압살롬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형 암논을 아주 미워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아버지 다윗은요, 또 이러한 행동에 분노하긴 하지만 그 후속 조치를 취하지 않습니다. 또 그 후속 조치를 취하지 않으므로 오늘과 같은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의 시작은요, 만 2년이 흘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라고 이야기를 해요. 23절을 보니까요, 그 사건이 있은 후에, 그 사건이 뭡니까? 암논이 압살롬의 누이 그 다말을 범하고 난 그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난 2년의 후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떻겠습니까? 그 피해자의 마음과 그 피해자를 가족으로 둔 오빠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2년 동안 그들은 이 아픔이 치유되지 못했습니다. 더욱 곰고 곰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압살롬은 2년 동안 암논에 대한 이 미움의 감정을 해결하지 못하고요, 계속해서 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2년 동안 이 복수를 다짐하고 다짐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그런데 저는 이 2년이라는 시간이요, 굉장히 안타까운 시간으로 여겨집니다. 사실 여러분, 2년이라는 시간은 결국 짧은 시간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골든타임의 시간이었습니다. 압살롬이 이 암논을 죽이는 이 살인 계획을 막을 수 있는 골든타임의 시간이었던 것이죠. 이 기간 동안요, 다윗은 암논을 불러다가 강하게 훈계할 수도 있었습니다. 어떠한 벌을 줄 수도 있었습니다. 다말을 책임지게 해줄 수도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행위도 2년 동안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또한 이 2년이라는 시간은요, 암논이 충분히 자신의 행동을 잘못을 뉘우치고 다말에게 용서를 구하고 압살롬에게 용서를 구할 수 있는 또 충분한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암논은 자기의 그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지 못하고 그 악한 행위에 대한 책임을 어떠한 것도 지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 2년 동안이요, 압살롬의 이런 분노의 마음을 어느 누구도 위로해주지 못하고 누그러뜨려주지 못하고 이 다말의 상처도 어느 누구도 씻어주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2년을요, 훈계와 용서와 어떤 화해의 골든타임으로 사용하지 못하고요, 이 암논을 향한 이 분노, 그로 말미암아 이 복수를 계획하는 시간으로만, 아주 악한 시간으로만 사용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참 이 2년이라는 이 골든타임을 보게 되면서요, 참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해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골든타임들이 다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 정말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귀한 시간으로 우리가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골든타임을 잘 사용하지 못하게 된다면요, 악하게 사용하기만 한다면요, 정말 안타까운 파멸의 결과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바라기는 여러분들에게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골든타임들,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게 허락해 주신 이 골든타임을 온전히 귀하게 잘 사용해내실 수 있는 지혜로운 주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서요, 이 2년의 골든타임을 놓치게 된 다윗 왕가는요, 결국 압살롬이 분노하며 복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로 낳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아버지 다윗에게요, 이 양털 깎는 일을 왕자들과 함께 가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에 양털을 깎는 일은 그저 양의 털만 깎는 것이 아니라요, 양털을 깎는 이런 일을 한 후에는요, 이 잔치를 행하는 풍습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압살롬은 아버지와 그의 왕자들에게 양털을 깎는 행사에 참여하시고 그 이후에 이제 연회의 자리에도 참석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요, 거절합니다. 이 행사는 굳이 그렇게 너가 준비하기 수고스럽게 우리가 다 갈 일이 아니다. 너 혼자 그렇게 행해라. 우리는 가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압살롬은요, 아버지에게 간청을 합니다. 오늘 본문 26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라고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가 안 가실 거면 그렇다면 암논 형이라도 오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자 다윗은 의아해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연이어서 26절 후반절을 보면요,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라고 이야기를 해요. 굳이 왜 너의 형까지도 가야 되는 것이냐 라고 묻죠. 그러나 압살롬은요, 간곡히 청합니다. 27절 말씀도 이어보겠습니다. 압살롬이 간청함에, 간절히 청했다는 것이죠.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네. 이처럼 압살롬은 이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아버지에게 간청하고 간청합니다. 아버지가 안 되면은 암논 형이라도 좀 보내주십시오 라고 간청합니다. 다윗은 결국 그 간청을 들어줍니다. 그래야 암논을 포함한 모든 아들들을요, 이 압살롬이 주관하는 그 양털 깎는 행사에 참여하게 합니다. 결국 압살롬이 원하는 대로 되었죠.
이 압살롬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요, 어제 보았던 암논의 모습과 굉장히 유사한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보았던 이 암논 역시 이 다말을 자신의 집으로 데려오게 하기 위해서, 그녀를 동침하게 하기 위해서 누구를 이용했냐면요, 아버지를 이용했습니다. 자신이 직접 다말에게 청한 것이 아니라요, 아버지에게 이야기를 해서 아버지가 다말에게 이야기를 하고 다말이 결국 자신의 집에 오게 함으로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아버지 다윗을 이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 이용하는 악한 모습을요, 압살롬이 동일하게 오늘 또 사용합니다. 자신이 직접 암논 형에게 와주십시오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자신의 이런 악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요, 아버지 다윗을 동일하게 이용하죠. 아버지에게 아버지가 안 되면 형들이라도 오게 해주십시오, 암논 형이라도 오게 해주십시오 라는 청을 하면서 아버지가 이 왕자들에게 말하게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버지의 명령으로 말미암아 결국에 이 압살롬의 행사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이 악한 모습은요, 정말 나쁜 모습들은요, 알려주지 않아도요 잘 보고 배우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압살롬도 암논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어떠한 복수의 그러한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이렇게 다윗 왕을 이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 암논은 다윗 왕의 명령에 따라서 그의 형제들과 함께 이 압살롬이 주관하는 행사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행사는요, 아주 죽음의 파티였죠. 완전 복수를 계획한 그러한 안타까운 시간이었습니다. 본문 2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네. 28절을 보니까요, 압살롬은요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을 해놨다라는 것이에요. 결코 충동적인 살인이 아니었다는 것을 반증해주는 이야기죠. 이미 암논이 왔을 때, 술에 취했을 때, 그가 어떠한 무력도 행할 수 없을 때, 방심하고 있을 때 그를 죽이라고 종들에게 명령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된 복수극은요 성공하게 됩니다. 본문 29절입니다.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네. 결국 이렇게 암논은요 그의 동생 압살롬에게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종들에게 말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도요 참 무서운 것이요, 또 이 압살롬의 모습이요 이 다윗과 또 굉장히 닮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모습이 닮아 있습니까? 다윗도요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밧세바를 취하기 위해서요 자신의 부하인 요압을 시켜서 이 우리아를 죽게 만듭니다.
자신이 직접 아닌 그 부하를 시켜서 죽게 만듭니다. 그런데요, 이 압살롬도요, 자신이 직접 죽이는 것이 아니라요, 자신의 종들을 시켜가지고요, 이 암논을 죽이게 만듭니다. 참 묘하게 닮아 있습니다. 자신의 부하를 통해서 자신의 사리사욕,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내는 그 악한 모습을요, 닮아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짧게 오늘 13장 중반절 말씀을 보았습니다만 아주 머리가 아플 정도로 너무 죄의 이 연결고리와 연쇄들이 막 등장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고 이 복수가 복수를 낳는 것처럼요, 이 죄가 죄를 낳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다윗 왕가 안에서 이 죄의 모습들이 그냥 조금 모습만 달라지 아주 비슷한 맥락에서 계속 나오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여러분, 이 본문 말씀 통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발견하게 되고 가장 중요하게 발견해야 될 것은요, 바로 이 죄의 능력입니다. 이 죄의 힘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의 문제를 아주 단호하게 명확하게 해결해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지요. 하나님에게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이 죄를 고백하게 되는지요. 그만큼 이 죄의 문제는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려줄 정도로 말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이 죄에 있어서는 아주 그냥 단호하게 청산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정말 우리의 모습을 계속해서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이 돌이킬 수 있는 그 골든타임들, 이 귀한 시간들을 놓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골든타임을 아주 유익하게 사용하여서 죄에서는 단호하게 돌이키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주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이 새벽 주님의 거룩한 기도자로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 저희를 깨워주셔서 주님 앞에 기도자로 나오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특별히 오늘 사무엘하 13장 중반절 말씀을 통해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무서운 죄를 저희가 온전히 끊어내길 소망합니다. 이 죄의 문제들을 온전히 해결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의 자녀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사 하나님께서 허락해 준 이 귀한 시간, 혹시 깨닫지 못하고 있는 죄악의 모습들이 있다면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깨닫는 은혜로 말미암아 돌이킬 수 있는 이 귀한 기도의 시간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시간 가운데 각 사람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